한국의 전투 본능은 타고났습니다. 심지어 한 번 붙으면 끝장을 보는 잔인함까지 있죠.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한국인은 예나 지금이나 무서운 민족이에요. 사실 중국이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죠. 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셨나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BBC 국제부 특파원 소피아 해링턴입니다. 지난주 방영된 전투민족 한국, 그들의 생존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있었던 뒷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 당시 생방송 스튜디오에서는 토론이 펼쳐졌는데요. 토론의 핵심 주제는 한국이 어떻게 중국에 흡수되지 않고 독자성을 유지할 수 있었는가였습니다. 그리고 패널 두 분이 계셨죠. 하버드 대학교 케네디 스쿨의 사라 톰슨 교수님과 중국 인민국방대학 전략연구소의 장웨이 소장님이셨죠. 먼저 톰슨 교수는 한국이 중국에 흡수되지 않은 이유는 한국만의 독특한 산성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의 산성은 단순한 방어시설이 아니라 전 국민이 참여하는 총력전의 장이었습니다. 저는 전 국민이 참여하는 총력전이란 말에 귀를 기울였죠. 하지만 그때 장웨이 소장은 코웃음을 치며 반박했습니다. 단순한 산성은 세계 어느 나라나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중국은 세계에서 제일 긴 만리장성을 가지고 있지요. 그리고 한국의 산성은 중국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깟 한국의 산성은 중국 방어체계의 변형에 불과합니다. 톰슨 교수는 여유로운 표정이었어요. 그는 학회나 대학 강의에서 각양각색의 중국인들을 상대해본 경험이 많죠. 톰슨 교수는 이에 대해 역사적 증거를 들어 반박했습니다. 장 소장님의 주장은 표면적 유사성만을 본 것입니다. 한국의 산성은 중국의 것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 안시성 전투를 보십시오. 전투는 한국의 산성 방어 전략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죠. 645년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당나라의 20만에서 30만 대군이 고구려의 작은 요새를 포위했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60일이 넘는 포위 공격에도 불구하고 안시성은 끝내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한국 산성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중국의 성벽이 주로 평지에 건설되어 도시를 보호하는 역할을 했다면 한국의 산성은 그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요새이자 전투 시스템이었어요. 첫째, 지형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안시성은 험준한 산세를 이용해 축조되어 적군의 접근을 어렵게 만들었죠. 이는 수적 열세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둘째, 한국의 산성은 장기전에 최적화되어 있었어요. 성 내부에는 우물, 곡물 저장고, 무기 제작소 등이 갖춰져 있어 장기간의 포위 공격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안시성이 60일 이상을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이죠. 셋째, 가장 중요한 점은 산성이 단순한 방어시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산성은 적극적인 공격의 거점이기도 했어요. 안시성 전투에서 고구려군은 성 밖으로 나가 기습 공격을 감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중국 또는 다른 나라의 성벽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어떻게 보면 한국 산성의 특징 플러스 한국인의 전투적 특징이기도 합니다. 한 명도 살려보내지 않겠다 이거죠. 넷째, 산성 방어에는 모든 주민이 참여했습니다. 신분과 성별에 관계없이 모든 이가 각자의 역할을 맡아 성을 지켰어요. 이는 총력전의 개념을 보여주는 것으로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인 전략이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단결력은 한국인에게 잘 나타나는 특징이죠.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안시성은 당나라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겁니다. 전투는 단순히 한성을 지켜낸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이를 계기로 당나라의 고구려 정복 시도는 크게 좌절되었고 고구려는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었죠. 장 소장은 여전히 의구심을 보였지만 톰슨 교수의 구체적인 예시들 앞에서는 더 이상의 강력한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 안시성 전투에 대한 톰슨 교수의 열정적인 설명이 끝나자 스튜디오는 잠시 숙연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말에서 한국의 독특한 전쟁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잘 느낄 수 있었죠. 저는 탐슨 교수에게 질문을 했죠. 교수님, 안시성 전투에서 보여준 한국의 전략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이 다른 전투에서도 효과적이었을까요? 한국은 항상 수적 열세였다고 하셨는데 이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톰슨 교수는 저를 한번 바라보시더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소피아 씨. 사실 한국의 전쟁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숫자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숫자의 경제성이죠. 한국은 역사적으로 항상 주변 강대국들보다 인구가 적었습니다. 특히 중국과 비교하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죠. 그래서 그들은 목숨의 경제성이라는 개념을 발전시켰죠. 쉽게 말해 최소한의 희생으로 최대한의 적을 제거하는 것이 그들의 생존 전략이었죠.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어봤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었죠? 일당백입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100대 1의 교환비를 목표로 했습니다. 톰슨 교수가 대답했죠. 즉, 아군 한 명의 희생으로 적군 100명을 제거하는 것이 이상적인 전투였다는 거죠. 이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국가 존립을 위해 필수적인 전략이었습니다. 장 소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의 전략을 너무 미화하는 것 아닙니까? 목숨의 경제성이라는 개념은 결국 열세에 놓인 약자의 전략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100대 1의 교환비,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치죠. 톰슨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 모든 전투에서 이런 비율을 달성할 수는 없었겠죠. 하지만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들은 매우 독특한 전술을 발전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가능한 한 야전을 피했습니다. 야전을 피했다고요? 제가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싸웠나요? 예를 들어 그들은 주로 산성에서의 방어전을 선호했습니다. 톰슨 교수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앞서 안시성 전투에서 봤듯이 산성은 적은 수의 병력으로도 큰 군대를 상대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했죠. 높은 지대에서 화살이나 바위를 굴리는 것만으로도 많은 적을 제거할 수 있었으니까요. 장 소장이 다시 반박했습니다. 그렇다 해도 야전을 피하고 산성에 의존하는 전략은 결국 수세적인 것 아닙니까?
어떻게 그런 전략으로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죠? 톰슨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달랐습니다. 한국의 전략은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적절한 타이밍에 기습 공격을 감행했고 특히 적이 퇴각할 때 끝까지 추격하여 최대한 많은 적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적이 물러나는데도 계속 추격했다고요? 맞습니다. 톰슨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는 좀 전에 말했듯이 매우 중요한 전략이었죠. 한국의 전투 방식 중 가장 특징적인 것이 바로 그 무자비함입니다. 특히 적군이 퇴각할 때의 행동이 매우 독특했죠. 어떤 점에서 독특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대부분의 군대는 적이 퇴각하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퇴각시킨 것만으로도 승리를 자축하죠. 하지만 한국군은 달랐어요. 그들은 적이 퇴각할 때도 끝까지 추격하여 끝장을 보려는 민족이죠. 한 명도 살려보내는 걸 허용치 않았어요. 최대한 많은 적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장 소장이 끼어들었습니다. 그건 너무 무모한 전략 아닙니까? 후퇴하는 적을 추격하다가 오히려 함정에 빠질 수도 있지 않나요? 톰슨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위험한 전략이긴 했죠. 하지만 한국에게는 이런 위험을 감수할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물리친다는 개념 때문이에요. 물리친다는 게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한국어에서 물리친다는 말은 단순히 적을 물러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제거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는 단순한 언어적 차이가 아니라 전략적 사고의 차이를 반영합니다. 이는 적의 재침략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에 시달렸어요. 한번 물리친 적이 다시 공격해오는 일이 빈번했죠. 그러면 한국은 체력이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또 싸워야 했죠. 그래서 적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안전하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실제로 그런 전략이 성공한 사례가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살수대첩과 귀주대첩은 한국인의 전투 방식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두 전투 모두 수적 열세를 극복하고 후퇴하는 대군을 격파한 놀라운 사례죠. 살수대첩을 봅시다. 612년 수나라의 30만 대군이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이 이끄는 고구려군은 겨우 1만 명에 불과했죠. 어떻게 이 어마어마한 숫자 차이를 극복했을까요? 을지문덕은 먼저 영리한 전략을 썼습니다. 수나라군을 깊숙이 꿰어들인 뒤 갑자기 뒷걸음질 치는 전략을 펼쳤죠. 수나라군은 고구려군이 약해졌다고 속아 넘어가 맹렬히 뒤쫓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모두 을지문덕이 쳐놓은 함정이었어요. 고구려군은 살수까지 후퇴한 뒤 수나라 군대가 피로해졌을 때 기습 공격을 감행했죠. 좁은 골짜기와 강을 이용해 수나라 군대의 대규모 병력 운용을 어렵게 만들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30만 수나라군 중 겨우 2,700명만이 살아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는 놀라운 100대1 이상의 교환비를 달성한 셈이죠. 적은 병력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낸 완벽한 전략이었습니다. 역사적 팩트에 장 소장은 고개를 돌리며 딴짓을 하는 듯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추격입니다. 많은 전략가들은 퇴각하는 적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전략은 달랐어요. 그들은 퇴각하는 적을 끝까지 추격하여 가능한 한 많은 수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는 앞서 말한 목숨의 경제성 때문입니다. 한국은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한 번의 전투에서 최대한의 성과를 내야 했습니다. 적군이 살아서 돌아가면 다시 공격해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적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했던 거죠. 이런 전략은 위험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형을 잘 이용하고 적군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살수대첩과 귀주대첩은 모두 대규모 적군을 전멸시켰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장 소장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전략이 항상 성공할 순 없었을 텐데요. 톰슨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 실패한 사례도 있습니다. 운주전투는 1380년 고려 말 최영 장군이 이끈 5,000명의 고려군이 20만 명의 홍건적과 맞서 싸운 전투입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기습 공격을 시도했으나 실패하여 대패했으며 이는 고려 말기의 국력 약화와 군사적 위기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되고 있죠. 하지만 이런 실패 사례들이 오히려 한국인을 더욱 강인한 전투 민족으로 단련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련과 교훈을 통해 한국의 전쟁 철학은 더욱 깊이 뿌리내리고 발전했죠. 실패에서도 배우는 지혜가 한국인을 전투민족으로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이런 전략이 이어졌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순신 장군의 노량해전입니다. 앞서 말한 한국의 전쟁 철학을 이해해야 해요. 한국인들은 항상 적은 최대한 많이 죽이고 아군은 최소한으로 희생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었죠. 이게 단순한 전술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었거든요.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이런 접근이 필요했던 겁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런 철학을 완벽하게 체화한 분이었어요. 노량해전에서 그가 보여준 행동은 바로 이 철학의 실천이었습니다. 퇴각하는 적을 그냥 보내지 않고 끝까지 추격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거죠. 이순신 장군의 목표는 명확했어요. 가능한 한 많은 일본 군함을 격침시키는 것. 왜 그랬을까요? 일본의 전쟁 수행 능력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단순히 이번 전쟁에서 이기는 것을 넘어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전쟁까지 생각한 거예요. 한국인들에겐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니다라는 마인드가 내재돼 있죠. 이순신 장군은 이를 완벽하게 실천했습니다. 침략자들에게 쉽게 들어왔지만 살아서 돌아갈 생각하지 마라는 메시지를 주었어요. 사실 이 행동은 굉장히 위험했어요. 실제로 장군은 이 전투에서 목숨을 잃으셨잖아요. 하지만 그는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일본의 전력을 최대한 약화시키는 것이 장기적으로 조선의 이익이 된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이런 이순신 장군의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 용기나 애국심을 넘어선 거예요. 한국의 역사적 전쟁 경험과 전략적 사고가 집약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외세의 침략에 시달려온 민족의 지혜가 녹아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전략은 실제로 효과가 있었어요. 노량해전 이후 일본은 한동안 조선을 넘보지 못했거든요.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가 가져온 결과였죠.
이순신 장군 이야기를 듣고 저는 한국인의 마인드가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런 전략이 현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톰슨 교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군사 전략으로서는 아니지만 한국인의 정신에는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한국 기업들의 빨리빨리 문화나 경쟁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 등은 이런 역사적 배경과 무관하지 않아요. 톰슨 교수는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한국의 이런 끝까지 가는 전투 방식은 단순한 군사 전략을 넘어서 그들의 문화와 정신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더욱 강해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의 특성은 이런 역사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톰슨 교수의 설명이 끝나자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교수님, 지금까지의 설명을 들어보면 한국은 마치 전투민족 같아 보입니다. 한국인들이 뛰어난 전투민족으로 각성한 한국만의 특별한 점이 있나요? 톰슨 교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한국이 전투민족이 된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습니다. 지정학적 위치를 생각해보세요. 한반도는 중국, 일본, 그리고 북방 유목민족들 사이에 끼어 있었죠. 생존을 위해서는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한국의 특별한 점은 그들이 단순히 싸움을 잘하는 것을 넘어 전쟁을 하나의 기술로 발전시켰다는 거예요. 그들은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혁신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독특한 무기들도 개발했죠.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어떤 무기들인가요? 톰슨 교수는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한국의 활입니다. 한국의 활은 다른 나라의 활과는 확연히 달랐어요. 한국 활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그들이 처한 전략적 상황입니다. 한국은 항상 주변 강대국들에 비해 수적 열세에 있었죠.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그들은 독특한 전략을 발전시켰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최대한 빨리, 최대한 많이 쏘는 것이었습니다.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한 명의 궁수가 여러 명의 적을 상대해야 했거든요. 이를 위해 그들은 매우 부드러운 활을 개발했습니다. 한국의 활, 일명 각궁은 놀라울 정도로 유연합니다. 이 유연성이 바로 빠른 연사를 가능케 하는 비결이었죠. 활이 부드러우면 당기고 놓는 동작을 빠르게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더 많은 화살을 더 짧은 시간 안에 쏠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활이 부드러우면 힘이 약해지지 않을까요? 놀랍게도 한국의 활은 유연하면서도 강력한 힘을 냈습니다. 이는 복합 재료의 사용과 독특한 제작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대나무, 동물의 뿔과 힘줄, 그리고 나무를 복합적으로 사용해 만든 한국의 활은 탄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강도를 유지할 수 있었죠. 또한 C자 모양의 독특한 구조는 작은 크기로도 큰 힘을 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특성들이 합쳐져 한국의 궁수들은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화살을 쏠 수 있었어요.
한 명의 궁수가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발의 화살을 쏠 수 있다는 것은 전략적으로 엄청난 이점이었죠. 수적 열세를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었으니까요. 실제로 한국의 궁수들은 놀라운 속도로 화살을 쏠 수 있었습니다. 숙련된 궁수는 1분에 10발 이상의 화살을 정확하게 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이었죠. 이런 빠른 연사 능력은 전장에서 큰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적군이 밀집해 있을 때 빠른 속도로 많은 화살을 쏘아 대량 살상을 일으킬 수 있었죠. 이는 수적 열세를 극복하고 전세를 역전시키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장 소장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뭐 하나 반박을 못하고 그냥 듣고만 있었죠. 저는 속으로 중국 쪽 패널 수준에 깜짝 놀랐어요. 꿔다 놓은 보리자루 같았죠. 솔직히 출연료가 아까웠어요. 이건 그냥 톰슨 교수의 한국 역사 강의 같았어요. 저는 분위기 전환할 겸 쉬어가는 질문을 했어요. 교수님, 그래서 한국인들이 양궁을 잘하나 봐요. 이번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놓치지 않았잖아요. 그러자 톰슨 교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한국의 활 문화가 현대 한국인들의 DNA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DNA요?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톰슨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이는 아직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우 흥미로운 가설이죠. 수백 년, 어쩌면 수천 년 동안 지속된 활 문화가 한국인들의 유전적 특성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활을 잘 쏘기 위해서는 뛰어난 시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원거리 표적을 정확히 맞히기 위해서는 말이죠. 오랜 세월 동안 좋은 시력을 가진 사람들이 전쟁에서 살아남아 자손을 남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활을 쏘는 데는 정교한 근육 조절 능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국의 활처럼 부드러운 활을 다루려면 더욱 그렇죠. 이러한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생존에 유리했을 것입니다. 셋째, 빠른 반사신경과 집중력도 중요합니다. 연달아 빠르게 활을 쏘면서도 정확도를 유지하려면 이런 능력들이 필수적이죠. 이런 특성들이 지닌 사람들만 살아남으며 세대를 거듭하며 유전적으로 강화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는 자연 선택의 결과겠지만 결과적으로 한국인들의 DNA에 이런 특성들이 더 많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현대 한국은 양궁 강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림픽에서 보여주는 그들의 놀라운 성과는 단순히 훈련의 결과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문화적 요인도 크게 작용하겠지만 유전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는 아직 가설 단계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한국의 전통 활문화가 현대 한국인들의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역사와 문화가 DNA 수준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저는 그럴 수도 있겠다고 속으로 생각하며 신기해했죠. 톰슨 교수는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화약 무기가 도입된 시대에도 한국은 최고의 화력을 자랑했어요. 장 소장이 마침내 반박할 거리를 찾았다는 듯이 발언을 했죠. 교수님, 그건 말이 안 됩니다. 화약 무기가 도입된 후에는 활의 시대가 끝났어요. 게다가 한국은 화약 무기 기술에서 중국이나 서양에 뒤처졌죠. 특히 중국은 화약을 제일 처음 만든 나라예요. 이는 역사적 사실이죠. 그런데 어떻게 한국이 최고의 화력을 자랑했다고 할 수 있죠? 톰슨 교수는 이런 강한 반박을 예상했다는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장 소장님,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제가 설명해드리죠. 한국의 화약 무기 기술은 초기에는 중국이나 서양보다는 도입 시기가 늦었지만 조선은 특히 임진왜란 시기에 일본군보다 화력에서 우세했습니다. 그들은 활에서 보여준 혁신성을 화약 무기 개발에도 그대로 적용했거든요. 한국이 화약을 들여와 그냥 사용하는데 그치지 않고 그들은 화약 무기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예를 들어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사용한 천자총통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보죠. 저는 이순신 장군이라는 말에 귀를 쫑긋 세웠어요. 천자총통은 조선시대 최고의 화포였어요. 이 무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사정거리 면에서 천자총통은 정말 뛰어났습니다. 당시 일본군이 사용하던 조총의 사정거리가 100m에서 200m 정도였던 반면 천자총통은 무려 1000m 이상까지 포탄을 날릴 수 있었어요. 거의 5배나 되는 거리죠. 이 덕분에 이순신 장군은 적선이 아직 조총의 사정거리에 들어오기도 전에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파괴력 면에서도 천자총통은 압도적이었어요. 조총은 개인화기로 한 번에 한 명을 겨냥해 쏘는 무기였죠. 하지만 천자총통은 대형 화포로 한 발로 적선 하나를 박살낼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었죠. 실제로 이순신 장군은 이 무기로 많은 적선을 격침시켰다고 해요. 게다가 천자총통은 정확도도 높았습니다. 조선의 뛰어난 주조기술 덕분에 포신의 정밀도가 높아 목표물을 정확히 맞출 수 있었죠. 이는 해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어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발사 속도였습니다. 조총은 장전에 시간이 꽤 걸렸지만 천자총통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재장전할 수 있었어요. 이는 전투에서 큰 이점으로 작용했죠. 이런 천자총통의 우수성은 임진왜란 당시 조선의 해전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이순신 장군이 이 무기를 효과적으로 활용했기에 일본군은 벌벌 떨 수밖에 없었죠. 장 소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현상 아닙니까? 결국 서양의 화약 무기 기술이 동아시아를 앞지르지 않았나요? 톰슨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16세기에서 17세기 초반까지 한국의 화약 무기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그들은 대량 생산 시스템도 구축했죠. 이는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톰슨 교수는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한국의 화약 무기 발전사는 일당백 전략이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활에서 화약 무기로 전환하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적은 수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원칙을 고수했죠. 이는 한국의 역사적 상황과 전략적 사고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저는 톰슨 교수의 말을 들으며 한국의 역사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DNA에 깊이 새겨진 살아있는 유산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목숨의 경제성 전략은 단순한 군사 전술을 넘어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도 독자성을 지키며 발전해온 한 민족의 생존 철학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한국인이 이순신 장군이라는 자랑스러운 영웅의 후손이라는 게 부러웠어요. 여러분, 오늘 들으신 사연 어떠셨나요? 소피아가 우리를 전투민족이라고 표현한 이유에 동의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인의 특성은 무엇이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 즐겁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인사이드였습니다.